음, Ocean of Light를 저희가 이번 공연에서는 어, 보통 이제 좀 피날레 분위기를 낼 때 Ocean of Light나 보통 저희가 믿어서는 될 말 같은 곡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곡으로 하자 그래서 바꿨었는데 어, 그래 저희가 연습을 이렇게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이 곡을 연주를 안 했어서 그런 건지 되게 재밌네요. 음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잘 즐겨주시니 무대, 무대 위에서 사실 보는 맛이 되게 있는 곡인 것 같아요. 뭐 여러분은 이렇게 잘 즐겨주시는 것만으로 저희는 굉장히 고맙지만 사실 무대에서 이렇게 들리는 소리나 반응을 보기에 어, 꿀맛인 그런 곡이지 않을까. 내년에는 그래도 종종 또 다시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고, 하지만 내년에 저희가 이제 뭐 새로운 앨범을 또 준비를 하고 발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, 그래서, 그래서 사실 이 공연이 좀 주, 중요합니다. 물론 저희가 공연을 아예 안 하지는 않겠지만 사실 작년, 올해랑 작년에 저희가 공연을 꽤 많이 했었어요. 페스티벌도 많이 하고 저희가 방송이나 이런 피알을 거의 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페스티벌 자체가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냥 홍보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편이었는데 어, 아무래도 뭐 병행을 하면서 음반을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내년에는 일단은 음악을 좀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해보자라고 했고, 그렇지만 콘서트는 하긴 하겠죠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미 잡혀져 있는 공연이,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잡혀져 있는 공연이 있습니다. 어, 구체적인 걸 말씀드리긴 힘들겠지만 아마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어쿠스틱 공연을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예전에 Beautiful Day가 거의 마지막이었을까? 아, 홈이 있었구나. 홈이 언제였지? 십팔 년? 그러면은 한 육 년, 칠 년 됐으니까 어, 이쯤 되면 제 시간은 되게 오래전에 멈춰있나 봐요. 네. 아무튼 그 오랜만에 어쿠스틱 공연을 하면 좋겠다라고 뜻밖의 이천에서 했던 그 토크 콘서트를 하면서 느꼈어요. 그때는 정말 그냥 이렇게 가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, 이런 우리가 뭐 가사에 대해서 우리 음악의 느낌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를 했던 공연이었는데, 사실 뭐 이게 기획 공연이었잖아요. 그래서 근데 의외로 하면서 너무 우리도 합주하면서도 재밌고 공연장에 와주신 분들도 되게 굉장히 좋아하고 해서 아 맞다, 우리가 어쿠스틱 공연을 안 한 지가 좀 오래됐구나 라는 걸 새삼 느끼면서 그러면 이십오 년의 첫 공연을 어쿠스틱 공연으로 하자라고 일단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때 또 뵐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 전에 어쨌든 최대한 열심히 해서 글쎄요, 뭐 모두를 만족시키기는 불가능하겠지만 최대한 저희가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예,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오늘은 뭐 술을 많이 못 먹겠지만 어찌됐든 돌아가는 길 무사히 조심해서 잘 돌아가시고 다음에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공연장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